안녕하세요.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 메이커 박인수입니다.
Right. Ay, okay, let it be known. I'm working hard when I ain't on the phone. This ain't a huh, this ain't a foe. Grind never stopping, I'm keeping it cold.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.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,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 O D. Maybe this cold and I'm talking like no degrees. This ain't a fluke. I seen it way before it ever happened. He gave me the
자, 오늘은요 이제 짐벌 무빙 두 번째 시간인데요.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짐벌 무빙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은요 조금 더 심화 버전인 시네마틱한 짐벌 무빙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제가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많이 활용하는 것 중 하나가 피사체에서 피사체로 옮겨가면서 촬영하는 거예요. 이 짐벌이 좋은 거는요, 우리가 컷과 컷을 연결해서 보통 촬영은 하지만 짐벌은 그 컷과 컷을 한 번에 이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. 흔들림을 방지해주는 기계가 바로 짐벌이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알려드리는 건 제가 피사체에서 피사체로 옮겨가는 무빙입니다. 이게 말로만 하면은 좀 어렵잖아요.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간판에서 사람으로 그 움직임이 이동하는 거예요. 간판에서 사람. 그러면은 이게 스토리텔링이 이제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공원을 갔어요. 그 공원 간판이 있는데 그 간판에 이 사람이 들어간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피사체에서 피사체로 짐벌 무빙이 이루어지는 거죠. 자, 두 번째는요, 샷의 변화예요. 이 샷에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풀 샷이 있고 미디움이 있고 클로즈업 샷이 있잖아요. 근데 짐벌이 좋은 거는 이것들을 왔다 갔다 끊지 않고 촬영할 수 있다는 점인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풀 샷에서 클로즈업 혹은 클로즈업에서 풀 샷으로 이런 식으로 짐벌을 샷을 변화를 주면서 촬영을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요, 이제 앵글의 변화인 거예요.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미들 앵글, 우리가 눈과 눈이 맞는 미들 앵글이 있고요. 제가 카메라라고 했었을 때 제가 위를 보면은 이건 로우 앵글, 카메라가 아래를 보면은 하이 앵글. 이 앵글의 변화를 주면서 촬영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하이 앵글에서 미들 앵글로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이런 식으로 앵글의 변화를 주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어, 시네마틱한 짐벌 무빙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어, 제가 알려드린 개념에 대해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어, 연습해 보시면 더 좋은 영상 짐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